I remember when I first saw you, you were smiling, and I was too. You looked beautiful, just like you always do.
착착착착 뿌리자.
I was thinking that we could be best friends. I was hoping that this would never end. You were skeptical, but I was confident.
언니야, 아빠랑 캠핑 가서 재미있게 놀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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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빠 맘마 주시면 맘마도 잘 먹고,
네.
아빠랑 낸내도 잘하고, 알았지?
네. 네.
음, 아빠랑 좋은 시간 보내다 와.
네.
음.
왜 갑자기 울어?
왜 울어, 온유야? 엄마 얘기 들어. 원래는 온유가 아빠랑 가는 거잖아. 오늘 누, 누가 캠핑 가? 에? 온유는 그럼 캠핑 안 가? 엄마만 캠핑 가? <laughs> 그러니까 아빠 빠방 타서 소리 지르지 말고 온유. 아빠 말씀 잘 듣고.
내리고! 가자 와!
걱정 말라고? 사랑해요. <laughs> 응, 엄마 갔다 올게.
엄마 내일 만나요.
내가.
응?
응? 나 봐, 보여줘.
<laughs> 응.
나, 오! 김치. 아빠, 여기보다 더 재밌는 곳을 가자.
어? 어디가 재밌을까?
가보자 놀이터. 가보자 놀이터.
가자.
음. 아빠, 아야 뭐, 뭐, 보여주러 왔다. 어서 와. 아, 그치, 그치, 그치. 우와, 너무 힘들지. 내가 도와줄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잡.
응.
맛있어?
응.
맛있어?
아니야.
음!
응.
엄청 맛있다.
응.
엄청 달다.
응. 응. 초, 초록, 초록색은 먹으면 안 돼. 응?
맞아.
나 고기 좋아해.
고기랑 아빠가 생선도 사왔으니까 생선도 구워줄게.
아빠 나와줘 또, 또 줘.
오뉴 뭐 달라고?
따가운, 어?
오뉴.
따가운 물.
어?
따가운 물 파란색.
이게 뭐야?
따가운 물 파란색. 레몬.
음. 짠. 아휴, 힘들어.
음.
요, 요 고기 더 잘라줄까?
음. 나 고기 먹었어.
잘했어.
생선고기.
하면 아빠 시작하면 시, 시, 시작.
핫도그 아줌마, 핫도그 주세요. 열 개만 빨리 주세요. 캡캡 좀 뿌려주세요. 디디. 행복 아저씨, 행복 주세요. 열 개만 빨리 주세요. 치즈도 얹어주세요. 착, 착, 착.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응.
내일 아빠가 아침에 오늘 핫도그 만들어줄게.
응. 엄마, 여기 캠핑장 맘마 먹는 데인데 나 여기서 폴리 먹고 두부 깎아 먹을 거야.
아니야! 폴리 보고 두부 깎아 먹고 있어?
응.
언니야, 아빠랑 재밌게 놀다 와.
낸내하고 엄마 보러 갈게.
어, 낸내 잘하고.
네.
언니, 빠이빠이.
오늘가 전화 끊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치즈. 치즈, 치즈, 치즈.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잖아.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어.
배추밭에서.
배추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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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공들공들.
응? 뭐가 나왔다고?
응?
아빠 뭐?
아빠 공들공들공. 내가 제일 빨리.
네, 장갑 넣어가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알았지?
방금 이 이렇게 하는 소리 들렸어?
응? 방금 타닥 하는 소리 들렸지.
응.
그지? 그게 뭐냐면 나무가 타면서 나는 소리야. 나무가 타면서 타닥 하면서 나는 소리야.
응.
엄마 안 보고 싶어? 괜찮아? 보고 싶어? 음, 엄마 보고 싶어? 음.
저 졸려요.
낸내하러 갈까?
네.
음, 이제 낸내하러 가자 그럼. 아이 따뜻해. 그렇지, 손. 아이 따뜻해. <laughs> 모닥불 안녕.
모닥불 안녕.
다음에 만나.
다음에 만나.
가자. 들어가자.
모닥불.
낸내하러 가자.
모닥불.
짠.
짠.
<laughs> 아.
응?
이것도.
자, 요렇게 해서 꽉꽉 눌러봐.
에이지,
자,
이자, 이자.
그렇지.
두 개, 두 개씩 먹고 아빠는 빵 하나만 먹어.
이렇게 계란물을 적셔야 된대. 아빠도 어디서 봤어, 근데. 어디서 봤어?
계란물 묻히면
돌돌 이렇게 해서 여기저기서 많이 먹어봤지.
개미 아니라 개미 왔다.
이제 먹을 수 있어.
우와!
<laughs>
거품이다.
씻어서 케첩 촉촉촉 뿌리자.
난 케첩에 핫도그 뿌린 거 다 됐어요?
이렇게.
핫도그 맛있겠다. 핫도그.
요거 이제 뜨거우니까 조금만 식히고.
네.
음.
쇼부시. 아빠, 이제 한, 이제 하나 남았어.
응? 맞아.
이제 하나 구우면 돼. 아빠 화이팅!
하나만. 화이팅!
어?
웬 고양이?
어?
갑자기 무슨 고양이?
어.
갑자기 고양이는 왜 나와?
칠, 팔, 구, 삼, 오, 칠, 팔.
언니가 먹을 수 있게 아빠가 이렇게 꼬챙이 꽂아줄게.
아빠 좀 먹어.
먹어보고 너무 크면 아빠 잘라줄게. 크지? 맛있지? 우리 이제 이거 얼른 먹, 먹고 치우고 이제 나갈 준비하자, 알았지?
어디 나가는지?
이제 집에 갈 준비해야지. 응, 잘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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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 먹어서 고마워. <laughs> 잘 먹어줘서 고마워.
응? 어디가?
아니야, 이쪽으로 들어와.
<laughs> 아빠도 찍어줘. 아빠 보고. 찍었어?
찍었어! 많이 날아갔어.
많이 날아갔다. 어, 사라졌네. 응.
내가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또 조금 이따 오겠지. 또 조금 이따 올 거야.
All I ever saw since day one.